다음 종목 고려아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려아연은 매출액 4조 3천억 원으로 비철 금속 사업을 주력으로 하는 기업입니다. 11월 28일 평균 단가 33만원에 매수하셨다고 하셨는데 저점을 다지고 장대 양봉 후에 저항대를 뚫을 때 매매하신 걸로 보이는데 매매 타이밍은 나쁘지 않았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현재 34만 8천원으로 수익 구간으로 보입니다. 최근 동향을 살펴보면 최근 인플레이션주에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유럽과 미국이 재정위기 진화책으로 통화 확대 방안이 검토되고 있는데 그럴 경우 원자재 가격 상승으로 인한 관련주의 수익 증가가 기대가 될 것으로 보이기 때문입니다. 기술적으로 보면 지난 12월 1일 중국의 지준율 인하 소식으로 급등한 후 횡보하는 움직임을 현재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선 목표가는 이 121선 부근인 37만 5천원으로 정하셔서 대응하시는 것 참고하시길 바라고, 손절가는 현재 이 21선 부근인 34만 5천원이 무너지시거나 혹은 매매 단가 마이너스 5%로 정하셔서 대응하시는 것도 참고하시길 바랍니다.